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기아 소울 부스터 중고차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이 친구는 정말 쉽게 설명하자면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기아 셀토스와 거의 똑같은 차량이다. 차량의 뼈대, 엔진, 변속기 이외에도 많은 부분을 공유하는 그런 쌍둥이 같은 차량인데요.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 이 소울 부스터가 약 20마력 정도, 그러니까 체감이 좀 더 있게 차가 더 잘 나간다. 그리고 셀토스가 반올림에서 대략 4.4m, 이 친구는 4.2m이기 때문에 적재 부분에서는 많이 아쉬움이 있지만 그만큼 짧은 덩치로 골목길이나 각종 좁은 길에서 정말 요리조리 편하게 운전할 수 있다. 초보 운전자에게 정말 강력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가솔린 1.6 터보 한 개밖에 없고요. 이제 등급은 크게 기본 등급 프레스티지, 이 프레스티지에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LED 헤드램프, 테일램프, 블랙 또는 브라운 인테리어, 열선 핸들, 1열 통풍 시트, 후방 카메라 포함 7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이렇게 정말 옵션 차이가 크기 때문에 매물수를 보시듯 노블레스가 정말 인기가 많았던 그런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또 노블레스에서 일반 노블레스냐 노블레스 스페셜이냐 이렇게 갈리는데요. 이제 노블레스 스페셜에만 2열 열선이 들어가니 옵션표에서 2열 열선을 선택하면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을 고르실 수 있고요. 이 스페셜은 한 사이즈 커진 18인치 휠, 차량 뚜껑에 짐을 싣기 유용하게 도와주는 roof rack, 동승석 전동 시트, 2열 armrest, 풀 오토 에어컨, 전방 주차 센서, 하이패스 포함 룸미러, 이렇게 내가 아닌 다른 탑승자들을 위한 그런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서 이 차가 패밀리카 대용이다 했을 때는 아무래도 스페셜이 좀 더 좋겠죠. 스페셜 모델은 대략 한 100만원 이상 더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노블레스 차량을 알아보죠. 이렇게 차량들이 쫙 나왔는데요. 역시 저렴한 친구들은 이제 한 9만 킬로, 10만 킬로를 앞두고 있는 연식 대비 가솔린 차량 대비 노동을 정말 많이 한 친구들이다, 열심히 산 친구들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물론 1000만원 후반대로 좀 저렴하긴 하지만 이 친구들은 뭐 안 봐도 렌트카일 게 뻔하니까 패스를 하고요. 아직은 적정 가격대가 아닌지 잘 모르니까 2페이지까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이제 2페이지까지 넘어오니까 대략 한 만에서 2만, 3만 그 정도 사이의 친구들이 대략 한 2천만원 전후로 보이는데요. 물론 노블레스 스페셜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가격이 좀 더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5만 전후로 비슷한 가격대를 보여주고요. 오늘은 펩시 파랑이 땡기니까 이 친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제 화질이 약간 메롱이긴 한데 차량 외형은 대략 이렇게 생겼다. 물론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단종이 됐지만 미국에서는 페이스리프트까지 나올 정도로 이쪽 시장에서는 나름 좀 자부심이 있는 그런 인기 모델인데요. 앞모습만 봤을 땐 디스커버리 5? 생각이 들다가 이제 엉덩이로 오니까 영덕 대게가 한 마리 있는 그런 어이없는 디자인인데요. 이제 정말 네모네모한 박스카로 디자인이 좀 호불호 갈리긴 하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는 디자인, 정말 20대가 타기에 이만큼 톡톡 튀는 차, 성능 괜찮은 차, 유지비 적당한 차, 높은 시야로 운전하기 편한 차, 근데 2천만원 전후 이런 차가 얼마나 있을까 생각해봤을 때는 뭐 딱히 대안이 생각나지 않는 그런 친절한 친구인데요. 이 친구의 총 구매 가격은 기본 차값 2,050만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포함 약 2230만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 정도면 신차로 아반떼 깡통에서 옵션 한두 가지 넣은 정도, 현대 경차 캐스퍼 완풀 옵션보다 대략 한 150 정도 비싼 정도, 그 정도로 보이는 값이고요. 한 3년 정도 된 만키로 정도 된 차량임을 생각했을 땐 가격이 나쁘진 않은, 비슷한 구성의 셀토스는 이제 2500 전후로 하니까 나는 트렁크 공간이 정말 정말 많이 필요해, 이게 아니라면 이 친구도 나름 괜찮은 선택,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보험 이력을 보자면 역시나 1인 신조 정말 깔끔한 차량, 수리 이력이 있긴 하지만 그냥 범퍼 정도 긁었네 생각이 드는 정도의 사고, 역시나 성능 기록부도 정말 깔끔, 게다가 엔진 변속기는 아직 보증도 살아있기 때문에 갖고 와서 정말 엔진 오일만 바꾸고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 차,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적은 차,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타이어가 만 킬로밖에 뛰진 않았지만 이제 3년 정도 됐기 때문에 한 2년 정도 더 타다가 키로수 상관없이 무조건 바꿔줘야겠구나 인지하시면 되고요. 실내는 블랙이 아닌 브라운으로, 뭐 정말 화사한 브라운은 아니지만 적당히 색감이고 깔끔한 그런 친구고, 계기판은 안타깝게도 약간 불쌍한 3.5인치로, 기어 노브나 주변도 그냥 한 3년 전 기아 스타일. 이 친구의 뼈대가 소형 SUV 뼈대긴 하지만 그래도 앉았을 때 그렇게 좁다는 느낌은 받기 힘든, 2열 공간도 정말 건장한 성인 남성이 타기에는 legroom이 약간 빡빡할 순 있지만 부족할 정도는 아니고 헤드룸이 굉장히 여유로웠던, 물론 핸들의 디자인이 정말 이거저거 다 짬뽕해 놓은, 무슨 모양은 D컷인데 버튼류는 또 동글동글 호빵맨, 정말 조잡한 디자인의 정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옵션이 들어가서 10.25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 결정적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물론 저렴한 방식의 combiner 타입이지만 내비게이션 정보, 현재 속도, 경고등, 크루즈 컨트롤 정보, 카메라 단속 속도, 이런 주행에 필요한 정보를 가득가득 담아주기 때문에 정말 체감이 큰 옵션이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2열을 세워놨을 때 대략 이 정도 나온다. 2열을 눕혔을 때에는 정말 적재 공간이 여유로운, 물론 엉덩이가 짧아서 소형 SUV 덩치라서 난 여기서 차박을 할 거야 는 약간 무리지만 그냥 2열을 접어서 짐을 엄청 때려 넣고 1열만 사용해서 놀러갈 거야 이랬을 때는 정말 부족함이 없는 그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 소울 부스터 중고차에 주고 싶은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 추천하고 싶은 차량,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